RC 커넥터 끝판왕을 소개합니다. AMASS XT150, XT30, MR60을 리뷰하고 비교 분석합니다. 각 커넥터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RC 취미를 더욱 즐겁게 해줄 XT150 암잭 커넥터입니다. 아마스 커넥터로 뛰어난 성능을 보장하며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설계로 RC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켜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견고한 아마스 AS150 커넥터 두 쌍, 두 개 세트가 구천삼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여 RC 모델 또는 전동장비 연결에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마스 XT 단자 T플러그는 안전하고 튼튼한 연결을 제공합니다. 딘스 안전 커넥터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단돈 사백 원으로 훌륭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아마스 커넥터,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MR30, MR60, MT30, MT60, AS150, XT60EW 등 다양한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. 튼튼한 DC 연결을 위한 완벽한 선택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튼튼하고 안전한 RC 연결을 위한 필수템, 아마스 XT30U-M F단자 커넥터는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도와줍니다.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활용성이 높고 RC 모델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